Más y más allá, a través de la gran oscuridad, y más y más allá.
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 넥스트 스파크 LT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은 2017년식의 주행거리가 한 5만 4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. 딱히 사고가 없는데 제가 이 차량을 왜 가지고 나왔냐, 느닷없이 경차 좀 안 어울리잖아요, 수입차 많이 하다가. 근데 이유가 있어요. 오늘 이 차량은 바로 침수 차량입니다. 침수차를 왜 갖고 왔냐 그런 걸, 하지만 침수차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있을 수 있다는 생각에 이렇게 침수차를 가지고 나오게 되었고요. 동급 대비 차량 가격이 많이 저렴한데 보통 이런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. 야, 침수차는 무조건 안 좋잖아, 침수차면 타면 안 돼. 근데 왜 안 되는지, 정말 안 좋은지, 냄새가 뭐 얼마나 나는지, 엔진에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직접 한번 같이 체험을 해보고자 이렇게 가지고 나왔고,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 가격이 한 400만 원 초반인데 시세는 뭐 한 600, 700 정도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기본 원래 침수 이력이 없는 차 대비해서 차 가격이 한 2, 300만 원 정도 저렴한 건데 그만한 메리트가 있는지 한번 오늘 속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, 디자인 자체가 되게 좀 널찍널찍하고 큼직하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딱 봐도 경차라는 생각보다도 약간 좀 소형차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크기가 많이 좀 헤비해졌다라는 느낌이 들고, 요쪽 이제 하단 범퍼 쪽을 한번 보면 요런 소재는 아무래도 조금 저렴한 차량이다 보니까 뭐 고급적인 소재는 아니겠죠. 약간 조금 플라스틱 같은 느낌은 드는데 그래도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들고, 요 하단 쪽에 안개등이 위치한 이쪽 부분도 뭐 되게 아담하고 cute하다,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제 사이드 쪽으로 한번 보면 이 차가 뭐 튜닝을 막 멋스럽게 하는 차는 아니잖아요. 근데 기본적으로 휠 튜닝은 지금 되어 있는데 검정색 유광으로 좀 야무지고 예쁘게 좀 이렇게 또 나름대로 멋을 조금 부린 부분이 있고, 이 백미러도 컬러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좀 세련된 느낌을 줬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제 옆쪽으로 한번 보시면 뭐 귀여워요. cute하고 뭐 여성분들이나 운전에 미숙한, 아니면은 뭐 주행거리 때문에 조금 연비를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실 것 같고, 뭐 다 아시겠지만 이게 뒷좌석 문은 이렇게 요쪽에서 또 좀 독특하죠? 요렇게 여는 방식인 것 같고, 후면부를 한번 보시면 뭐 차량이 딱히 설명할 게 없어요. 사실 외관은 뭐 진짜 너무 귀엽고 아담하고 뭐 테일 램프 뭐 이렇게 생겼고요. <laughs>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귀엽죠? 이렇게 트렁크를 한번 보면 이렇게 또 각종 카메라 저희 장비들이 또 들어가 있는데, 트렁크 공간은 솔직히 넓지는 않아요. 아무래도 경차다 보니까. 그래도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좀 좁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수동으로 이렇게 닫으면 떨어지겠죠? 그럼 또 잡으면 되니까 한두 번이 아니니까 이제 예상이 된다. 자, 이렇게 차량의 내부에 탑승을 해봤는데 일부러 지금 시동을 좀 걸어놓은 상태거든요. 아무래도 침수차다 보니까 평소 주행을 안 할 때 뭐 진동이나 떨림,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걸어놨는데, 저는 솔직하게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크게 진동이나 떨림은 없다고 느껴지거든요. 그냥 기본적인 느낌인 것 같아요. 피디님은 어떻게 느껴지세요? 뒤에서?
저도 뭐 딱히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막 우려할 정도의 그런 상황은 절대 아닌 것 같고, 한번 이따 그거는 주행을 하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 거고, 이제 실내를 한번 보면 조금 허전해요. 이쪽에는 뭐 별다른 옵션은 없고, 왼쪽에는, 오른쪽에는 뭐 블루투스 스피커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요. 이렇게 쉐보레 마크 들어가 있고, 이렇게 도어 쪽을 보면 그냥 룸미러 조정할 수 있는 거랑 창문 열고 닫는 버튼들 이렇게 있고요. 센터 fascia 쪽을 보면 이게 LT 기본형 모델이다 보니까 옵션은 많이 안 들어가 있고, 뭐 내비게이션, 블루투스, 후방 카메라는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이런 조작 버튼들은 되게 누르기에 편리하게 좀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고, 뭐 이런 것도 조작 버튼들도 다 양호하게 모두 정상 작동이 되고 상태도 깨끗한 편이고, 침수차는 보통 냄새가 많이 난다 그래요. 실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이쪽 밑에 쪽을 다 뜯어보던가, 뜯어서 뭐 진흙이 고여있는 정도로 확인해 보던가, 아니면 안전벨트를 끝까지 당겨서 뭐 진흙이 묻어있나 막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여러 가지 침수차 확인 방법이 있는데, 그건 많은 유튜버들이 했으니까 저는 오늘 그냥 이런 차량을 주행을 할 때 아니면 느낌들이 어떤가 이런 걸 중점적으로 실질적으로 구매를 해도 되는지 이런 걸 위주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. 제가 아까 차량을 탑승해서 막 안전벨트도 끝까지 당겨보고 뭐 냄새도 맡아보고 했지만, 아무래도 상품화가 돼 있는, 판매할 준비가 돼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솔직히 냄새는 크게는 안 났고 약간 미세하게 조금 눅눅한 냄새 나는 것 같고요. 안전벨트 끝쪽에는 뭐 별다른 건 없었어요. 그거를 확인해 보려면 트렁크 밑쪽을 다 뜯어서 확인해 본다든가 사람 손이 닿기 힘든 곳, 그런 곳을 찾아봐야 될 것 같고, 이제 한번 주행을 하면서 다른 부분들을 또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가 고속 주행은 못하는데 조금만 밟아볼게요. 그냥 뭐 별다른 거의 문제점은 모르겠고 솔직하게 그냥 경차다 그런 생각은 드는데, 뭐 침수차라고 해서 막 엔진이 뭐 후더더더 거린다, 뭔가 뭐 떨린다, 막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은 아직까지는 모르겠고요. 아무래도 1000cc의 배기량이 좀 낮은 차량이다 보니까 좀 출력 자체가 좀 미흡한 건 사실이에요. 근데 그런 거는 경차에서 감수를 하고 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, 한번 급제동을 한번 해볼게요. 뭐 차량 브레이크도 잘 드는 것 같고요. 어떠셨어요 방금 브레이크 빡 잡을 때?
어, 잘 잡히는데요?
깜짝 놀라셨죠? 네, 브레이크도 잘 잡히는 편인 것 같고, 그러니까 뭘 단점을 솔직히 얘기해드리고 싶은데, 뭐 그러니까 침수차마다 물론 다를 거예요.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재 크게 문제점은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냄새도 사실 크게는 안 나요. 막 코를 박아가지고 킁킁거리고 냄새를 맡으면 살짝 눅눅한 냄새 나는 정도? 그 정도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선입견, 편견 이런 것 같아요. 이게 침수차니까 뭐가 안 좋겠지 자꾸 이런 생각을 하면서 타니까 막 안 좋은 점을 찾아내야 될 것 같은데, 뭔가 좀 잡음 같은 게 좀 들리는 것 같긴 해요. 그게 침수라서인지 아니면 원래 그런 건지를 모르겠어서 제가 뭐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, 저는 솔직히 말 안 하면 모를 것 같습니다. 침수차인지 아닌지. 그 정도의 상황이고, 이거는 차량에 따라 정말 많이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꼭 참고하셔야 돼요. 만약에 경비 문제 때문에 침수 차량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꼭 정비소를 가서 리프팅을 띄워서 정비사랑 많은 대화를 해보고 문제점이 없을 때 그렇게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일반인들한테 속여서 침수차인데 침수차가 아닌 것처럼 판매하는 딜러들도 있잖아요. 그걸 나중에 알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많고, 그럴 경우에는 100% 환불이 돼요. 그렇다 보니까 자신의 차량들을 한 번씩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. 의심이 된다면 침수차 의심에는 뭐 여러 가지 사안들이 있겠지만 냄새도 그렇고 뭐 진동의 떨림이나 이런 부분이 좀 있다면 의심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. 이 차는 솔직히 지금 내부도 그렇고 외부도 그렇고 주행을 함에 있어서도 뭐 침수차라서 걱정이 될 만한 그런 우려할 상황은 안 보였다라는 생각이 들고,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차량의 상태에 따라 많이 다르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예민한 문제이다 보니까 침수 차량을 고려하실 때는 꼭 정비소로 가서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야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더 넥스트 스파크 17년식 주행거리 54,000에 저희가 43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을 함께 만나봤는데요. 저희가 침수차를 왜 갖고 나왔냐, 이런 채널에, 유튜브 같은 채널에 침수차를 판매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침수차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거든요. 가격적인 면 때문에. 그러니까 더 넥스트 스파크 이 정도의 연식을 사고 싶은데 돈이 좀 부족해서 침수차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좀 더 현실적으로 보여드리고자 침수차는 도대체 뭐가 나쁠까, 실질적으로 차를 잘 모르는 사람이 탔을 때 어떤 부분이 안 좋고 어떤 부분이 좋고 뭐 이런 부분을 좀 메리트 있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 차량을 가지고 나온 거고, 절대 이 차를 사라고 강요하는 건 아니에요. 다만 가격이 조금 다운돼 있다 보니까 그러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선택을 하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, 제 개인적으로 느낀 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이 아무래도 침수차는 냄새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. 많이 부식되고 이런 스펀지 같은 게 물에 젖으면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데, 아무래도 이제 판매를 하려면 딜러들이 작업을 하겠죠. 상품화를 시키려고 뭐 차량의 내부나 외부를 세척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뭐 차량이 이제 냄새 안 나게 방향제 같은 것도 많이 쓸 거고 할 건데, 냄새가 조금은 났어요. 방향제를 썼겠지만 냄새가 조금은 났고, 주행하는 데 있어서는 엔진이나 뭐 이런 부분이 크게 걸린다는 생각은 못 들었어요. 제가 전문가가 아니고 정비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는 못 느낄 정도였다. 일반인이 느끼기에는 그러한 상태였고, 가격적인 면으로 봤을 때 동급 대비, 동급 연식이랑 이런 옵션들을 비교해보면 한 200~300만 원 정도 저렴해요. 침수차라는 이유만으로. 근데 개인적인 견해인데 기왕이면 돈이 있으면 침수가 안 된 차를 사면 더 베스트겠지만, 굳이 가격적인 면 때문에 침수차를 고려하신다면 정비소를 꼭 방문을 해서 리프팅을 올려서 정비사와 충분한 상의를 해보고 고려를 했을 때 문제가 없겠다 싶으면 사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침수차를 사라고 강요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침수차도 이렇더라, 일반인적으로 느끼기에 이런 부분이 좀 메리트가 있다, 이런 부분이 단점이었다를 보여드리고 싶었고, 뭐 현재 침수 차량은 저희도 많이 갖고 있지는 않아요. 이 차가 유일한데 그냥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 취지에서 영상을 찍었고, 이 차량 외에도 저희가 많은 차량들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또 많은 차량의 리뷰와 판매 영상을 좀 솔직 담백하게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카유레디였습니다.